안녕하세요. Wonderful One입니다. 여러분, 오늘 뭐가 좀 바뀌지 않았나요? 맞습니다. 꽃이 생겼죠? 시청자 의견이 접수가 되었습니다. 아니, 좀 배경이 좀 휑한 것 같은데 꽃이라도 좀 넣으면 낫지 않겠니? 하는 어, 의견을 받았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꽃을 가져와 봤습니다. 어떻게 좀 나아졌나요? <laughs> 네, 여러분들도 저에게 어, 이렇게 하면 좀 낫지 않을까? 저렇게 좀 낫지 않을까 하는 그런 어, 생각, 의견 있으신 분들 계시다면 언제든지 알려주세요. 제가 최대한 반영해서 한번 영상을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아영어.
우리 지난번 에피소드가 식사 정리였죠. 우리 식사 정리도 다 했으면 이제 무슨 시간일까요? 똥도 누고 쉬도 누고 기저귀를 갈아줘야 될 시간이죠. 그래서 오늘의 주제, 기저귀 갈 때.
육아영어.
첫 번째, 기저귀 가는 시간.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Breakfast time, lunch time. 기억나시죠? 응용해서 nappy change time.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Nappy change time. Nappy change time. 어, 그런데요. 기저귀 diaper 아니었어요? 맞습니다. 우리나라 영어 교육 시장이 대부분 미국식 영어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보니까 diaper가 익숙하신 분들이 아마 훨씬 많을 걸로 예상이 돼요. 근데 제가 보육교사로 일했었던 호주나 아니면은 영국에서는 nappy라고 기저귀를 부릅니다. 저는 nappy가 더 어, 익숙한 표현이 됐다 보니까 오늘 nappy로 한번 갈게요. 이렇게 nappy change time 표현은 우리가 기저귀를 가는 시간이 정해 있는 때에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우리 아침에 일어나면 기저귀부터 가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 때 아니면은 나는 아이가 밥 먹기 직전에 항상 갈아준다. 직후에 항상 갈아준다. 애가 잠자기 전에 항상 갈아준다. 이런 때에 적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지금은 내가 항상 기저귀를 갈아주는 시간은 아니지만 냄새가 솔솔 나는 게 기저귀를 갈아줘야 되는 시간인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돼서 확인하고 갈아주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럴 때 쓸 수 있는 표현. Let me check your nappy. Let me check your nappy.
네. Let me check your nappy. 직역하면 너의 기저귀를 확인할 수 있게 해줄래? 이런 뜻입니다. 되게 공손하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영어는 존댓말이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보다 언어가 예의가 바르지가 못하다. 정확하게 그렇게는 아니어도 비슷한 그런 말들을 들은 적이 있었는데요. 사실 저는 영어를 알면 알수록 되게 존중의 언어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존중하는 표현이 참 많아요. 이렇게 let me를 붙이는 표현들이 그 예시인데요. Let me change your nappy. 나보다 나이가 많은지 적은지 상관없이 존중의 표현을 쓰는 게 영어의 큰 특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어, 그런데요. Let me see your nappy 너무 길어서 우리 아이한테 좀 짧은 거 뭐 없을까요? 라고 한다면 줄여서 nappy check, nappy check 하면서 어? Nappy check, 어? 이렇게 <laughs> 하실 수 있겠나요? 따라해보세요. Nappy check, 어? 표정까지 따라해 주셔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딱 확인하면 의심스러웠기 때문에 확인했던 거잖아요. 그럼 안에 분명히 최소한 쉬 정도는 있겠죠. 딱 봤는데 아니 쉬가 있다 이럴 때 Ooh, wet nappy. Wet nappy. 그런데 오? 했을 때 똥도 있다. Oh, dirty nappy. 더러운 기저귀. 따라해볼까요? Dirty nappy. 익살스럽게 해주는 게 포인트였어요. 만약에 뭉뚱그려서 더러운 거 말고 똥을 강조하고 싶으시다면 soiled nappy라고 부르시면 됩니다. Soiled nappy. 그래서 이제 어떤 물체가 있는지 확인을 했으면 기저귀를 갈러 가야겠죠? 그때 아이한테 할 수 있는 표현. Let's go change your nappy. 너 기저귀 갈러 가자. Let's go change your nappy. 따라해보세요. Let's go change your nappy. Very good. 아까 사용했었던 let me, 존중해주는 표현 let me로 시작하는 문장을 한번 사용해보고 싶으시다면 Let me change your nappy. Let me change your nappy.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의역을 한다면 기저귀 갈자 이 정도 느낌으로 받아들여집니다. 그러면 이제 아이를 데리고 왔을 때 묵묵히 열심히 기저귀만 갈 것인가? 아니면 이 상황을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긍정적 상호작용의 기회로 만들 것인가? 어떤 게 더 좋을까요?
네, 후자가 훨씬 훨씬 좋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아이 기저귀를 가는 동안에 무슨 말을 그렇게 계속 아이한테 할 수 있을까? 먼저 단어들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단어들을 생각해 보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